마령면이 지난 수십 년을 악취로 고통받아 근본적인 이유 없는 축협 동사를 비롯한 각종 축사와 밀집되어 있는데 가축분뇨를 처리하여 비료를 생산하는 이른바 유기질 비료공장이 세 군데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 민원 제기차 축산농가의 생존권이 달린 문제에 대해 과도한 행정 제재를 피하려고 단속조차 제대로 하지 않았던 진안군의 책임 또한 클 것입니다. 전춘성 군수가 취임하기까지 과거 3년간 마령면 소재 사업장 전체 적발 건수가 총 4건이며 그 처분 내용을 보면 과태료 및 몇만 원에 부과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주민들이 받은 고통을 해결하는 의지조차 없었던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현재 군수가 취임하고서야 비로소 마령면의 악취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직접 방문하여 확인하는 등 많이 노력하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2021년도 오동동사 현대화 추진에 반발하여 10여 차례의 항의 시위와 환경단체의 요구로 무인 악취 자동 채집기를 추가 설치하여 모니터를 창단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모니터링 실질적으로 한 게 없습니다. 한마디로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래 악취 난다 그러니까 한번 이런 거 해가지고 한번 해봐라. 실질적으로 채집기를 가지고 가서 채취를 하지 않습니까? 아무 권한이 없습니다. 그냥 말장난하는 겁니다. 말장난하는 그거 가지고 거기에 대한 거 무슨 조치가 있느냐? 그냥 예, 이런 게 있습니다. 한 달 수집해가지고 그냥 알고 있으면 땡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모니터단 새로 한번 제가 한 2개월 정도 했습니다. 기계 반납했습니다. 제가. 야, 이 시잘데기 없는 모니터 한번 만들어가지고 돈 10만 원 누구 주면서 활동하면서 해라? 야, 저는 모니터단 그 전에도 했지만 돈 한 푼도 안 받았습니다.
제가 하고 싶을 때 측정해서 올리고 그런 건 되지. 그걸 돈 10만 원 뭐 여기서 주는 거 그거 받자고 하겠습니까? 저는 우리 마을에 위에 계시는 어떤 분이라 다 같이 악취라면은 최고 많이 신고해 주시고 악을 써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돼지 박사 말고도 유기질 비료에 나는 바로 나오는 냄새를 바로 코앞에서 받고 있는 우리 상전에 있는 집, 독채집. 진짜 엄청납니다. 저희들도 이제 가서 한 번씩 보면은 엄청난 냄새가 납니다. 문을 안 열어놓습니다. 거기는. 그 정도로의 악취가 나는데도 이 측정기에는 이상 없습니다. 예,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런 게 지금 저희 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모니터단의 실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2년도에 우리 환경부에서 실시한 악취 실태조사가 있지 않습니까? 악취 실태조사 일을 끝나고 나서 우리 군에서는 뭐를 했습니까? 행정에서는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했죠. 보이는 게 없습니다. 왜? 뭐 비소가 어떠니 뭐니까 우리 진안군의 마령면 쪽에는 당연히 그게 조금씩 있으니까 별 문제 없답니다. 그러면서 농촌진흥청에서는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엄수골, 섬수면 쪽에 엄수골, 그 중평저수지에 비소가 들어와서 밑에 농사를 못 짓는다고 저희 마령면에 있는 뜰에서 펌프로 해서 그쪽에다 물을 퍼붓습니다. 그게 얘들이 대답할, 그리고 군에서 그 내용을 가지고 덮을 내용입니까? 당연히 땅이 지질이 그러니까 피해가 별로 안 온답니다. 그게 우리의 지금 진안군의 행정, 우리 공무원들의 자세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그런 게 안 나올까 생각을 해줘야지, 그 가지고 농사를 짓고 그 물로 해서 우리가 먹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섬진강 상류 쪽으로 해서 내려오는 물 전부 다 뭡니까? 지금 비소 다 섞여 있는 겁니다, 그냥. 그리고 축협에서 그게 나온 근거들, 아연말이하고 많이 나와서 땅 전부 다 해란 거 다 조치했습니까? 조치 안 했습니다. 그러면 뭐 한 줄 아십니까? 그거 할 돈으로 측량해가지고 자기 땅에 울타리 쳤어요, 울타리. 땅 그거 하라 그러니까 울타리 치고 있어. 뭐, 말 뭐라 그런지 압니까? 멧돼지들 같은 거 얘들 들어주가지고 구제역 같은 거 안 들어오게 해서 한대요. 말 진짜 뻔들이기 잘하죠? 쟤들이 그래요. 주민들한테 이야기할 건 못 해주면서, 아니 멧돼지가 얼마나 들어와서 그거 한지는 모르지만은 울타리 치고 있어요. 정작 행정에서 하라는 건 안 하고 맞습니까? 이게 될 일입니까? 안 되겠죠? 맞습니다. 자, 우리 진안군에서 이 엄청난 이런 내용을 돈을 들여서 1년 동안 실행을 하고 검토를 해서 발표를 해줬구만 그냥 나라 돈 갖다가 그냥 한 거나 마찬가지가 돼버렸습니다. 그에 대한 확실한 방법과 개선 방법을 연구하지 않고 말로만 하는 우리 진안군, 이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우리가 쳐다보고만 있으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령면에서 우리 청정 마령을 위해서 마령을 다시 마령들을 되살리기 위해서라도 똘똘 뭉쳐서 앞으로도 몇 차례로 더 뜨겁고 뭐하더라도 나와서 여기서 고함을 치고 우리 면의 의사를 계속 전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